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프레젠테이션 도우미 아나운서 이봉우입니다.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단순한 정보 전달 프레젠테이션도 결국 목적은 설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류를 검토하는 작업을 넘어 사람들 앞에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것입니다. 의지, 열정, 그리고 진심을 보고 싶기 때문인 거죠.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 여러분의 프레젠테이션도 반드시 청중의 눈을 보면서 하셔야 합니다. 슬라이드만 보고 읽어내려가는 프레젠테이션이 아니라 앞으로 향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사람의 눈을 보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만은 아니죠. 눈맞춤을 하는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많은 사람들을 보기 힘들다면 단 한 사람, 의사결정권자에게 초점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두려워서 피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의사결정권자와 눈을 제대로 맞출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의 자신감의 표현이자 바로 신뢰의 표현입니다. 두 번째, 청중이 많을 땐 그룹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한 사람만 보게 돼도요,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본인을 보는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세 번째, 자연스러운 시선 이동입니다. 미리 정해놓은 대로 딱딱딱 이동하는 것은 상당히 부자연스럽습니다. 골고루 자연스러운 시선 이동이 필요합니다. 프레젠테이션 도중에 본인과 눈맞춤이 없었던 사람을 단 한 사람도 만들어선 안 되겠습니다. 누굴 봤는지 기억을 하고 있어야겠죠. 그리고 마지막, 가장 반응이 긍정적인 사람을 보시기 바랍니다. 긍정적인 청중의 반응에 여러분이 힘을 얻고, 여러분이 힘을 얻으면 메시지가 청중들에게 긍정적으로 전달이 되는 윈윈 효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청중과의 눈맞춤을 통해 여러분의 의지와 열정, 그리고 진심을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